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의정부 갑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박지혜 의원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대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민생법안을 처리한 무척 의미 있는 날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르지 못한 수많은 다른 의제들을 생각하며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얼마 전 전남 장성에서 폭염 속에 에어컨을 설치 작업하던 이십 대 청년이 사망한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올여름 역대급 더위 속에서 온열질환자는 삼천 명을 넘어섰고 서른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줄줄 흐르고 숨이 턱턱 막히는 환경에서 건설 노동자, 농민, 택배기사, 그리고 열악한 주거 환경에 놓인 우리 국민은 폭염과 사투를 벌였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무엇을 했습니까? 지난 총선에서 우리는 국민께 더욱 적극적인 기후 정책을 약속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재생에너지 삼오사공 기후 공약을, 국민의힘은 기후위기 대응 공약을, 조국혁신당은 삼공팔공 햇빛바람 정책 패키지를, 진보당은 사람답게 살기 위한 에너지 권리 보장을, 개혁신당은 씨에프백 기반 마련과 알이백 확산을, 새로운 미래는 기후위기 시대 신산업 연구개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지난 오월 십일 당선인 신분으로 기후특위 상설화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에 함께했던 원내 팔 개 정당의 하나된 목소리를 기억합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 문이 열린 뒤 여러 의원님들께서 법안 발의를 통해 동참해 주셨습니다. 유월 십일에는 여야 의원들이 함께 기후특위 설치 결의안을 제출하였고 기후특위 신설을 위한 국회법 개정안도 여러 건 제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안건들은 국회에서 제대로 논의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폭염 등에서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과 기후위기 취약계층 보호를 위한, 보호를 위한 탄소중립 기본법 개정안, 탄소중립 산업육성법과 전력망 확충 특별법, 기후금융특별법 등 기후위기 시대 국민의 안전을 지키고 산업계의 대응력을 높이기 위한 다수의 법안이 국회에 제출되었으나 소관 상임위에 상정되어 논의되고 있는 법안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벌써부터 이십이 대 국회도 기후 패싱하는 거 아니냐 하는 따끔한 질책이 나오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의 발언을 초선 의원의 조급함이라 치부하지 말아주십시오. 그동안 국회의 느긋한 기후 대응은 기후 재난이라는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기후위기의 현실을 직면하고 당장 해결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파리협정을 통해 전 세계는 지구 평균 기온 상승을 일 점 오 도에서 막아내야 한다는 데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그 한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기온 상승폭은 전 세계 평균을 웃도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서울, 부산 등 전국 여섯 곳의 최근 삼십 년간 연평균 기온은 기상관측을 시작한 천구백십이 년 대비 이미 일 점 육 도나 상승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대로라면 내년 여름이 올해 여름보다 시원할 확률은 영 퍼센트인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폭염과 기후 재난이 일상화된 미래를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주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후손에게 해결될 수 없는 그런 난제를 물려두어서는 안 됩니다. 총선 공약에서 보듯 기후위기 대응에 있어 여야의 입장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국민께 약속했습니다. 이제는 그 약속을 지킬 때입니다. 민생과 직결되는 기후위기 대응 관련 법안들을 신속하게 심의하여 실질적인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도록 나서주십시오. 특히 그 첫걸음으로 법안 예산심사에 있어 실질적인 권한을 가진 기후특위 설치에 뜻을 모아주십시오. 내년 이맘때에는 우리가 통과시킨 법률로 취약한 노동환경과 주거환경에 놓인 우리 국민을 이만큼 보호했고 우리가 에너지 전환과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중요한 첫걸음을 내딛었다고 자부할 수 있도록 지금 당장 행동에 나서주십시오. 이십이 대 국회가 국민이 원하는 기후국회로 소명을 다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간곡히.